안녕하세요. 기갑소녀입니다. 요즘 제가 너무 오랜만에 돌아왔죠. 이제부터는 다시 좋은 정보로 또 자주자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Prepped and ready.
오늘은 로봇 전투 차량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까 하는데요. 요즘 무기 개발에서 중요한 트렌드라고 하면 로봇을 빼놓을 순 없죠. 건담 같은 그런 비현실적인 로봇 얘기가 아닙니다. 사람이 타지 않고도 작동하는 무인 기능과 AI를 통해 스스로 판단해서 움직이는 미래형 군사 장비를 뜻하는 거죠. 무인 무기들은 이미 많이 개발되어 있어요. 드론을 예로 들 수 있는데요. 리퍼나 프레데터 같은 대형 드론에서 프로펠러 몇 개로 날아오르는 작은 드론까지 실전에서 보여진 드론의 활약은 정말로 엄청났습니다. 기존의 드론은 사람이 먼 곳에서 조이스틱 같은 걸로 직접 이렇게 조정을 해야 했는데 최근에 드론들은 AI가 조정을 합니다. 무인 무기들을 로봇이라고 부르는 것도 바로 이 때문이죠. 덕분에 유인 전투기 조종사 한 명이 여러 대의 무인기들을 이끌고 편대를 이뤄서 작전을 수행하는 새로운 전술이 더 이상은 미래가 아닌 지금 현실에 다가와 있습니다. 공중 무기의 로봇화가 빠르게 진행되고 있는데 비해서 지상에서의 로봇 무기의 개발은 상대적으로 속도가 아주 느립니다. 아무래도 기술적인 차이가 있어서 그럴 수밖에 없는데요. 장애물이 적은 공중과는 달리 지상에서의 장애물과 교통에 방해되는 변수가 진짜 엄청나게 많거든요. 비행기의 자동 운행 장치가 처음 개발된 게 1912년이라면 믿어지시나요? 자이로스코프를 써서 비행기를 똑바로 날아가게 만든 게 1912년이고 1947년에는 이착륙을 포함해서 대서양을 횡단할 수 있는 오토파일럿 장치가 나왔다고 합니다. 이렇게 비행기의 자동 항법 장치가 오래전부터 실용화된 것에 비해서 자동차의 자율주행 장치는 아직도 불안하기만 합니다. 이 분야에 가장 앞서는 게 테슬라인데 그거 믿고 운전을 맡겼다가 사고 난 게 진짜 한두 건이 아니죠. 하지만 AI의 발전 속도가 엄청나게 빨라지면서 지상 무기의 로봇화 역시 속도를 붙여나가고 있습니다. 지상군의 로봇 개발은 정찰이나 수송 쪽에서 먼저 시작됐어요. 보스턴 로보틱스의 로봇개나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와 현대 로템이 개발 중인 로봇 차량 역시 정찰이나 군대 단위의 수송을 돕기 위한 역할인 경우가 많았습니다. 미군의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스트라톰이 미군 쪽이 제안하고 있는 로봇 차량도 현재로서는 수송이 가장 큰 목적입니다. 짐을 싣고 병력을 따라서 이동하는 정도의 로봇화는 이미 실용 단계에 접어들었다고 봐도 전혀 문제가 없죠.
하지만 지상군 로봇의 궁극적인 목표는 뭐니 뭐니 해도 전차입니다. 지상군 전투력의 핵심인 전차가 로봇화가 되느냐 안 되느냐가 최고의 관심사인 거죠. 최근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전차가 참 아이러니한 모습을 보였어요. 러시아 전차들이 우크라이나군의 제블린 한 방에 날아가는 모습을 보면서 전차는 이제 무쓸모다 이런 얘기가 나왔는데, 우크라이나군이 반격을 시작할 때는 서방 측에 전차를 보내달라고 부탁을 했었죠. 그게 바로 전차가 가진 딜레마입니다. 대전차 무기에 취약하긴 하지만 여전히 전차만큼 확실하게 지상 병력을 도와줄 수 있는 강력한 무기도 없다는 게 현실인 거죠. 그래서 전차가 가진 방어력과 공격력을 유지하면서 인명피해는 줄일 수 있는 방법이 없느냐는 고민에 대한 대답으로 전차 얘기가 나오는 겁니다. 로봇 전차라고 부를 수 있는 장비들이 없는 건 아닙니다. 미국의 립소라는 회사에서 만든 M5라는 전차를 예로 들 수 있는데요. 600마력의 디젤 하이브리드 엔진에 주무장인 30mm 부시마스터 기관포는 물론이고 기관총이나 대전차 미사일도 장착을 할 수 있죠. 이 전차는 로봇이라기보다는 원격 조정 무인 전차에 가까운데 AI나 자율주행 능력이 없어서가 아니라 미국군이 자율적인 판단으로 사람을 공격하는 전투 로봇은 허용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로봇이 이동을 하는 건 자기 마음대로 이동해도 목표물을 공격할지 말지는 사람이 결정을 하는 거죠. M5 이외에도 미군이 본격적인 도입을 앞두고 야전 평가하고 있는 블랙나이트라는 무인 전차가 있습니다. 블랙나이트도 립소 M5와 비슷하게 25mm 기관포와 7.62 기관총을 탑재하고 있죠. 방어력 역시 전차라기보다는 장갑차 수준이지만 무게가 12톤에 불과해서 C-130 수송기로도 공수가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어요. 이 정도의 수준의 공격력과 방어력을 가진 장비가 전장에서 무슨 쓸모가 있을까 싶겠지만 미군의 인명피해가 실제 전장보다는 주둔 지역 치안 유지를 위한 활동 과정에서 더 많이 일어났다는 점을 생각하면 미국으로서는 이런 무인전차가 도입을 검토해볼 가치가 충분히 있는 장비라고 말을 할 수 있는 거죠. 사실 전차가 반드시 자율주행을 해야 할 필요는 없습니다. 무인기들이 그런 것처럼 조종수가 직접 전차에 타지 않고 안전한 곳에서 조종할 수 있게만 돼도 전차를 무인화하는 목적을 사실상 달성하는 것이거든요. 하지만 전투 차량의 로봇화에는 줄어드는 병력을 자동화로 대체해야 한다는 또 다른 수요가 있기 때문에 최근 미군은 무인 로봇 전투 차량에 대한 투자를 점점 더 확대해 나가고 있는 중입니다. 전술 트럭으로 유명한 오시코시사가 며칠 전 미군의 무인 전투 차량 사업에 입찰했는데 이 회사에서 제안하는 건 EMAV라 부르는 무인 차체 플랫폼입니다. 차체 장갑을 더 씌우고 포탑을 달면 전차가 되고, 카고를 실으면 트럭이 되고, 크레인을 달면 구난 차량도 되는 만능 플랫폼이죠. 무게는 대충 10톤 전후에 하이브리드 엔진으로 시속 7에서 80km, 항속거리 300km 정도의 성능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현재 기술로 만들 수 있는 무인전차는 이 정도 레벨인데요. 궁극적인 목표는 지금의 주력전차 정도의 공격력과 방어력을 가진 전차는 무인화 로봇화하는 것이겠죠. M1 에이브람스나 K2표 같은 전차들이 완전 무인작동의 AI로 자율주행을 한다? 이렇게 되면 앞으로 전쟁의 양상이 어떻게 될지 궁금해지네요. 여기까지 기갑소녀였습니다. 안녕.